포켓몬고 이벤트 때마다 뭘 잡아야 할지 모르시겠다고요? 포켓몬고 고인물이 알려주는 이번 이벤트 때 꼭 잡아야 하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이번 독 늪 이벤트는요, 뉴욕 고페스트에 등장했던 독 드래곤 타입 포켓몬이 자주 나오는 이벤트고요. 8월 19일부터 8월 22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자세한 이벤트 관련 소식들과 아래 보이는 레이드 보스들에 대한 소식들을 원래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알려드렸죠? 이번엔 좀 다른데요. 이번 영상에서 한 번에 다 다뤄볼 테니까 두 영상일 때와 하나의 영상일 때 뭐가 더 나은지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번 이벤트 때는 포켓몬 포획에 집중해야겠죠? 포획 시 사탕이 2배가 되니까 강화하고 싶은 포켓몬을 만난다면 파인 열매를 주고 사탕을 4배로 모아보시고요. 로켓단 열기구가 더 자주 등장한다는데 어떤 포켓몬이 나오는지 차차 살펴볼 거고요. 원래 하루에 하나씩 무료 배틀 패스를 받았죠? 이번 이벤트 때는 2개까지 준다니까 매일 레이드 2번은 꼭 하셔야겠죠? 그럼 이제 세 보너스 중 첫 번째 보너스에 영향을 많이 줄 야생 등장 포켓몬부터 살펴볼까요? 앞서 이벤트 설명 때 말씀드린 것처럼 야생에서 드래곤 독타입 포켓몬들이 대거 출현하는데요. 이중 수레기는 처음으로 이로치가 풀린다니까 안 다룰 수 없겠죠? 수레기의 진화체 드래캄은요, 이번 이벤트의 두 타입, 독, 드래곤 타입을 모두 가지고 있는 데다가 처음으로 이로치가 풀리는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급 포켓몬인데요. 아쉽게도 배틀리그 순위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제한룰에서는 종종 보이는 친구니까요. 일단 배틀 개체는 확보해 두셔야겠죠? 물론 CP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이퍼리그에 쓰려면 엑셀 사탕이 잔뜩 필요하니까요. 야생 리서치에서 수레기 얻어보시고요. 노멀 스킬은 드래곤 국밥 스킬, 드래곤 테일이 주로 쓰이고요. 스페셜 스킬은 아쿠아테일과 역린을 들어주시는 게 일반적인데요. 독타입 기술이 아쉽다면 역린 대신 더스트 슈트를 채용할 수도 있긴 하니까요. 같이 쓰는 포켓몬들에 맞춰서 기술 써보실까요? 두 번째 포켓몬은 최근 커뮤로 레거시 기술이 풀렸던 엑스라이즈인데요. 드래캄과 다르게 CP가 높은 편이라 마스터리그까지 사용할 수 있고 심지어 순위도 훨씬 높죠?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배틀 개체와 고개체 모두 얻어보시고요. 노멀 스킬은 보통 카운터를 들어서 강철 타입을 견제해줄 수 있고요. 스페셜 스킬은 레거시 기술 와이드 브레이커는 필수에 깜짝베기나 지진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버프를 원하신다면 깜짝베기를, 아니면 확실한 한방을 원하신다면 지진 챙겨주세요. 다음은 드래곤 타입이 아닌 독파리인데요. 무거운 기술만 가지고 있어서 덜 쓰이다가 쓸만한 물타입 기술 열탕을 배우게 되면서 자주 보이는 포켓몬이에요. CP를 보시면 역시 하이퍼리그에 쓰기 딱 좋은 포켓몬이죠. 게다가 하이퍼리그의 신 리자몽의 하드 카운터이기 때문에 더 유용한 포켓몬이고요. 대신 그만큼 엑셀 사탕이 잔뜩 필요하니까 야생에서 왕눈애가 보이면 잡아야겠죠.
스킬은 독지르기의 열탕은 필수고요. 나머지 한 슬롯에 보통 Acid Bomb을 드는데 확실한 딜을 원하신다면 오물웨이브 챙겨주셔도 좋아요. 레이드 유저분들 조금만 참아주세요. 뒤에 제르네아스 나오거든요. 물론 그 전에 드래피온부터 살펴보면요. 그림자로 쓰일 때 순위가 더 높은 포켓몬인데요. CP 때문에 하이퍼리그를 쓰려면 이미 엑셀 사탕이 잔뜩 필요했는데 그림자로 쓴다? 미쳤죠? 300개가 넘는 엑셀 사탕이 필요하니까 만들기 조금 헤비한 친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에 비해 순위가 완전 높은 편은 아니니까 배틀을 가볍게 하실 분들이라면 슈퍼리그용으로만 쓱 만들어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스킬은 물기보단 독침을 드는 편이고요. 깨물어 부수기는 필수에 아쿠아테일이나 오물폭탄 중 하나를 드는 게 일반적이고요. 상황에 따라서 마지막 1침을 들 수도 있지만요. 패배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을 테니까 고민된다면 아쿠아테일 들어주세요. 이제 필드 리서치 포켓몬을 만나볼 차례인데요. 이로치가 처음 풀리는 수레기도 보이지만 이 포켓몬이 제일 먼저 보이시지 않나요? 바로 망나뇽인데요. 우리의 추억을 자극하는 망나뇽은 엄청난 힘을 받으면서 배틀에서도 쓰기 좋은 포켓몬이 되었는데요. 무려 슈퍼, 하이퍼, 마스터에 모두 쓸 수 있는 다재다능한 포켓몬이고요. 높은 CP의 드래곤에서 나오는 용의 숨결 데미지는 강철, 페어리 타입이 아니라면 상당한 압박이 되는 데다가 낮은 에너지의 드래곤 클로와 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엄청난 힘까지 스킬 구성도 좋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야생 리서치에서 이로치 미뇽 고개체로 얻어보실까요? 마지막 추천 포켓몬은 물타입 바리톱스, 더시마사리인데요. 낮은 CP 때문에 오히려 슈퍼리그에 딱 쓰기 좋은 포켓몬이고요. 공격력보단 엄청난 탱킹력이 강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바리톱스의 비행타입 저격과 비슷하게 페어리 저격 픽인데 야부왕과 요가레메까지 비벼줄 수 있는 픽이니까 이번 기회에 얻어봐야겠죠? 스킬은 독지르기에 소금물과 오물웨이브를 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이왕 쓰는 거 좀 더 강력한 한방이 필요하시다면 더스트슈트를 쓰셔도 되는데 굳이 추천하진 않을게요. 이제 드디어 레이드에서 잡을 수 있는 포켓몬 살펴보면요. 1성 레이드에서는 배틀에 쓰기 좋은 질뻑이 친구들, 3성에서는 배틀에서 자주 보이는 가라르 또도가스가 잡을만해 보이니까 필요한 분들은 쓱 잡아보시고요. 레이드 패스가 남으신다면 그림자 레이드에서도 배틀에 쓰기 좋은 그림자 주벳이나 롱스톤, 과거의 영광, 니드런도 있으니까 한 번씩 클리어해보시고요. 나는 전설만 원한다 하면 역시 5성 레이드를 하셔야겠죠? 이번 5성 레이드는 제르네아스와 이벨타르가 전용기를 받았는데요. 제르네아스의 전용기 지오 컨트롤은 에너지 수급이 바크아웃급이라 배틀리그에서 순위도 떡상했는데 페어리 딜러로도 쓰기 좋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강철, 독타입 딜러 데려가셔서 고개체 이로치로 잡아보시고요.
이미 페어리 딜러가 충분하다면 비행타입 스킬 데스윙이 추가된 이벨타르도 잡아볼까요? 원래 세컨 스킬로 기합구슬이나 폭풍을 들어줬었는데요. 이제 고민할 필요가 없죠? 페어리한테도 발악할 수 있는 데스윙 챙겨가셔서 배틀에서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보고 싶으시다면 바위, 얼음, 전기, 페어리 딜러 데려가셔서 이로치 고개체 잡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번 이벤트 때는 짜랑꼬와 독, 드래곤 타입 포켓몬을 얻을 수 있는 무료 시간제한 리서치도 풀린다니까요. 이벤트가 끝나는 22일 전에 꼭 클리어해보셔야겠죠? 그래서 이번 독늪 프로젝트를 요약해보면요. 포획시 사탕이 2배에 레이드 패스까지 2개씩 주는 혜자 이벤트라고 할 수 있고요. 제르네아스와 이벨타르의 레거시 기술도 풀리는 데다가 수레기의 이로치가 처음 풀리고 배틀 쓰기 좋은 포켓몬들이 잔뜩 나오니까요. 이번 기회에 배틀용 포켓몬 잔뜩 잡아서 배틀 입문해보실까요? 영상을 다 보셨는데 아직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지금이라도 쓱 부탁드리고요. 유튜버 라미와 더 친밀한 소통을 원하거나 친추를 하고 싶다면 멤버십 가입까지 달려볼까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포켓몬고 1타 강사 라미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포켓몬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우리는 고페스트 이벤트 때 만나요. 라바!